세상에 없는 힙한 아이템들이 모여있는 곳, 이곳은 서울 DDP에서 열리는 서울디자인 2024입니다. 트렌드에 제일 앞서 나가는 이 행사에 채널 뉴시스도 직접 참여해봤습니다. 서울디자인은 미래 디자인 트렌드를 예측하고 지금껏 본 적 없는 새로운 디자인 제품을 선보이며 모두가 즐길 수 있는 행사를 지향한다고 하는데요. 올해 주제는 바로 AI가 미래 인류의 삶에 미치는 영향력과 더불어 우리 삶에 일어날 변화에 대한 흥미로운 상상을 제시하고 미래를 향한 디자인 방향성을 제안한다고 합니다. 첫 번째로 둘러볼 곳은 강희연 작가의 라이트 아키텍처 전시입니다. 미디어 아티스트이자 꾸준히 AI를 연구해온 강희연 작가는 미래 AI 아키텍처의 모습을 상상하며 빛과 어둠으로 구조를 다차원적으로 그려냈다고 합니다. 중앙구조물에 다가갈수록 AI 기술의 근원에 다가간다고 하는데요. 영화 매트릭스를 연상시키는 화려한 빛과 그래픽의 모습이 인상 깊었습니다. 두 번째는 바로 DDP 디자인 론칭 페어. 올해 유행하는 디자인 트렌드를 미리 살펴보고 싶다면 바로 이 디자인 론칭 페어를 살펴보면 됩니다. 디자이너와 제조기업이 협업해 작은 소품부터 공간, 라이프스타일에 이르기까지 매력 있는 다양한 디자인 상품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인기가 많은 제품들은 나중에 실제 상품으로도 출시된다고 합니다. 그중 베스트 디자인들로 뽑힌 제품들을 살펴볼까요? 한쪽에는 영 디자이너 기업 브랜드 전시 섹션이 있었는데요. 홍익대학교와 BKID가 협력한 피버타임과 한양대학교와 GS리테일이 협력한 닷닷과 같이 흥미로운 부스들이 가득했습니다. 밖에 나가면 전시뿐만 아니라 다양한 체험 활동도 즐길 수 있는 기업 전시 and 팝업 또한 즐길 수 있습니다. 누텔라, 배스킨라빈스 31, 송월타올의 라이프스타일 브랜드인 타올쿤 등 다양한 기업들이 먹거리부터 체험까지 구경할 것들을 전시해놨습니다. PD는 서울디자인 홍보대사인 나비스와 AI를 활용한 사진을 촬영했는데요. 잘 나온 것 같나요? 그 옆에는 디자인 마켓이 쭉 펼쳐져 있는데요. 디자이너들의 제품을 득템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인 것 같죠?
이렇게 알찬 서울디자인 2024 기획하신 팀장님을 만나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디자인재단 디자인진흥본부의 산업팀 정효순 팀장입니다. 저희 서울디자인은 서울의 시민의 디자인 축제이고요. 어떻게 보면 새로운 지금까지 볼 수 없었던 디자인 제품을 약 300여 종을 만나보실 수 있는데 신제품만을 선보였던 것이 이제 6년 차가 됐어요. 그래서 올해 6년 차에는 기존에 그냥 막 신제품만 이렇게 선보였다면 올해는 규모나 또 이제 질적으로 굉장히 확대가 돼서 이제 영 디자이너에서부터 디자인 어떤 창업하기까지, 그리고 이제 디자이너로 성장해서 디자이너가 또 이제 창업을 할 때까지, 또 창업을 하고 나서 디자인 기업으로 또 자리 잡을 때까지, 그리고 자리 잡아서 세계적인 디자이너로까지 이제 성장한 이제 저희 5개 단계가 있는데 그 5개 단계를 서울시와 서울디자인재단에서 지원을 하고 그러한 결과물들을 이제 지금 각 분류별로 이제 보실 수 있는 그런 장이 마련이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벤트도 또 많이 마련되어 있으니까 이벤트 즐기시면 진짜 모두 다 참여하셔서 즐기시면 30개 이상의 경품을 받아가실 수 있는 기회도 있고, 또 300개 신제품이라고 하면 거기에 또 굉장히 유명한 디자이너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디자이너도 또 만나보실 수 있는 기회가 되실 것 같아요. 사실 여기에 300여 종의 신제품이 전시되어 있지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단계에 영 디자이너, 뭐 디자인 기업, 창업 기업, 뭐 이렇게 단계별로 우수 제품들이 있어요. 베스트 어워드라고 해서 뭐 새 제품, 뭐 론칭 중에서도 출시했지만 정말 인기 많은 제품들, 이런 우수 제품들이 이렇게 금으로 이렇게 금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어요. 그것만 보시면 아, 내년 트렌드는 어떻겠구나, 디자인을 다 보시고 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말이면 버스킹 공연과 마술쇼, 배리어프리 영화 상영 등 더욱 특별한 행사를 진행하고 스탬프 스팟 4곳을 돌아다니며 스탬프를 모으면 서울디자인 2024 굿즈도 증정한다고 하는데요. 이번 주말 시원한 바람 맞으시며 서울디자인 2024에서 힙한 트렌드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